안녕하세요. 미국에 살고 있는 다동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 캠프 첫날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크리스찬 학교에서 하는 캠프이고 보통의 캠프처럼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프로그램으로 짜여 있습니다. 만들기, 그림 그리기, 축구, 체스, 과학 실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있고요. 점심도 제공하는데 가격도 괜찮아서 엄마들 사이에 인기가 좋더라고요. 등록은 잘 했는데 근데 문제는 영어입니다. 어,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영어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영어가 부족해서 아이들이 걱정인 거죠. 한국에 있을 때 첫째는 동네 영어 학원을 사 학년까지 다녔고 둘째는 오기 직전 화상영어 두 달 한 게 다고요. 셋째는 유치원에서 배운 영어가 전부입니다. 결론적으로 영어를 일도 못하고 온 거죠. 첫째가 그나마 좀 하긴 했어도 어, 현지 영어와 책상에서 배운 영어와는 차이가 많았죠. 그래서 무언가를 새로 경험할 때 겁이 많이 나나 봐요. 며칠 전부터 엄마는 왜 방학 동안 쉬게 해야지 캠프를 신청했냐, 영어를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냐, 아이들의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걱정을 하다가 급기야 오늘 첫날 아침 첫째 딸은 너무 신경을 썼는지 배가 아프고 머리도 어지럽다고 하더라고요. 잠깐 아이들이 이렇게 불안해하는데 보내는 게 맞을까 고민했지만 이 캠프를 보내고 후회하는 애들은 없었다는 엄마들의 후기가 생각나서 일단 오늘 하루만이라도 보내보자는 마음으로 출발했어요. 저 또한 영어가 안 되니 긴장하면서 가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요. 그래서 아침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지금 애들 데리러 가는 길인데 오늘 하루 어땠는지 궁금해서 한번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나는 미세스 and 친구들 만났다.
어, 진짜?
그러면 내일 또 만나.
와, 안녕.
안녕.
<laughs>
안녕성 해야지, 안녕성.
안녕. 내일 봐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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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스 고 클래스에 있던 얘 한 명 만났다.
네. 어, 진짜?
난 두 명 만났다.
그러면 같은 반에 만났네?
가, 같은 반에 만났지만 같은 반은 아니야.
아, 같은 반 아니고.
나 미스 and 어, 같은 반 얘를 낳았다.
어, 같은 반에 만났어?
포에이야, 포에이.
그래서 너무 좋겠다, 소혜는.
응. 나 이거 빨리 만들고 싶어, 이거.
어.
나는 빨리 먹고 싶어.
소윤이는 어땠어?
나는 어 음, 가장 어, 첫 번째로 했던 미술 수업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
어, 그게
혹시 미술 수업에 새 그렸어?
음,
그림 그리기?
나도 그림 그렸는데.
얼굴 그리기였는데 눈 있잖아.
응, 응, 어,
사람 눈이 여기 귀에서부터 여기 다른 쪽 귀까지 눈 크기로 다섯 칸이 된다는 걸 알았어.
응, 어,
얼굴이 대칭에 맞게 그리는 법도 그렸고, 아, 배웠고, 그 다음에, 어, 어, 젊어 보이게 그리는 거랑 늙어 보이게 그리는 것도 배웠어.
응, 응, 어. 그래서 지금 뭐, 소연이는 영어 때문에 좀 걱정했잖아.
어,
그거는 어땠어?
걱정해야 돼.
<laughs> 걱정. 그래서 심각해?
그래서 걱정을, 아니, 신,
해야 될 것 같아?
물론 해야 되겠지. 하지만, 어, 음,
영어 공부의 필요성을 좀 느꼈다?
그게 아니라 친구의 필요성을 느꼈어.
어, 아,
왜냐하면 다 거기는 친구랑 같이 신청해가지고 다 친구랑 몰려다니는데 나만 혼자 다니니까 너무 슬펐어.
어, 음.
그리고 점심도 혼자 먹었어.
아, 그래? 친구를 사귈 수 없었나? 아는 사람 없었나?
응.
어, 우리 학교가 제일 최고야.
그러니까.
어?
근데,
어,
근데 나 몇 번이었더라? 저기였어? 나
엄마 여기 이렇게 적는 게 다른데 내가 이미 여기 적었으니까 여기 적어야 되는데 이거 뭐지?
어, 어, 어,
Sign here because
어,
Oh.
because there's, there's too much space.
Oh, I think R is in here.
어.
Sorry.
Okay.
Yeah, can you go just go right here?
Here?
네.
One question.
Mm-hmm. Yes.
아, Monday, Tuesday.
Which way is it
그럼 이쪽에 뭐라고
Oh no, just
어,
적어?
uh, just anywhere, no problem.
B four?
아, no probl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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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ey didn't. They couldn't print out a new 종이, so they just said give you this one.
어, 적어, 적어, 적어.
그
Which way is
그냥,
뭐라고?
it to a fourth grade class called B four?
그냥, 어, 여덟 시 사십이 분 적어.
B four, B building is that building over there.
요렇게 적은 것처럼.
왜 Y를 적어?
No, no, don't worry about that. Just, just write that time.
아, 여기가, 여기 소윤이야.
어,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Just, just the 시간 and the and the just initial.
어, 네. 네.
So eight forty, eight.
네. 시간하고 이니셜만 적으면 된대.
Mm-hmm. Yeah.
S Y, Y, 여덟 시
Mm-hmm. Okay. Sorry, sorry, sorry.
응.
사십이 분. 응, 됐어.
내일 oh, 네.
소윤.
그럼 난 그냥 반으로 이제 가.
어, 어, 가, 가. 안녕.
안녕, 안녕.
네, 시연아, 잘해.
응, 나도 좋겠다. 안녕, 안녕.
안녕.
에, 오빠 안녕.
언니래, 언니.
근데
아,
버섯 아니 없네.
Good morning.
Morning.
아, 앉으세요.
Uh, right, right there is the
네. 아, 오케이. 소혜 여덟 시 사십삼 분.
가방 덮고 와야 돼.
음,
Okay, here's your badge. So hey.
소혜 그림 그리나 봐.
There you go.
응, 소혜 잘하고 와.
Okay.
안녕. Bye.
안녕.
파이팅.
동영상 찍.
네, 네. 네. 드디어 다 보냈네요. 어제보다는 애들이 한결 가볍게 등교했고요. 첫째는 오늘 친구를 한 명 사귀는 걸 도전해야겠다고 갔습니다. 하루 사이에 많이 변했네요. 오늘 하루는 저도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